북구가 다음 달부터 낮 12시부터 1시까지 대면 업무를 중단하는 점심시간 휴무제를 시행합니다. 다른 구군도 도입을 서두르고 있는데 주민들의 반응은 엇갈립니다. 신혜지 기잡니다.
점심시간 방문한 북구청 민원실. 근무 직원 중 절반이 식사를 하러 갔고 나머지 인원이 업무를 대신 봐주는 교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담당 업무가 세분화돼 대행에도 한계가 있고 동료 직원의 업무 부담 때문에 점심시간 1시간을 온전히 갖지 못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한 사람이 휴가라도 쓰게 되면 식사를 못하게 되기도 합니다. 당연히 휴가도 눈치가 보여서 쓸 수 없게 되죠. 가장 기초적인 점심시간의 휴식권조차 보장돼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북구가 울산에선 처음으로 다음 달부터 낮 12시부터 1시까지 대면 업무를 중단합니다. 북구는 점심시간 대면 업무를 중단해도 서류를 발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외부에 민원 발급기를 옮기거나 추가로 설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울주군도 점심시간 휴무제 시행에 합의해 시행 시기를 협의하고 있고 동구도 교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의 반응은 엇갈립니다. 노동자의 기본 권리라는 반응부터
저도 얼마 전까지 직장 생활 해가지고 점심 먹고 또 차 마시고 <laughs> 그런 시간을 우리는 누렸거든요. 그러면은 조금 아쉬웠겠다 하는 그 동질감은 좀 드네요.
직장인을 배려하지 않았다는 지적까지.
시간 내서 여기까지 왔는데 헛걸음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한 사람이 일을 봐주고 하루로 돌아가면서 일을 봐주면.
지난 2017년 양평군에서 처음으로 시행된 점심시간 휴무제는 지난해부터 광주와 부산이 잇따라 동참하면서 현재 전국 38개 기초자치단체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